이번 시간에는 쿠키와 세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JSP 페이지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폴더를 먼저 만들고요. 세션, 그 다음에 session JSP를 생성합니다. 그리고 JV 입력하고 P를 입력을 합니다. Add 페이지를 약간 수정을 하면요. 세션을 설명하면서 모델 1 개발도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션 폴더를 root로 한번 이동을 하고요. 세션 폴더가 나타나는데요. 여기서 모델 1 개발을 하기 위해서 RO는 http request.get object에서 request는 response를 줍니다. 그리고 저장을 하고요. 필드 하나만 놔두고 save는 자기 자신 페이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션에 session.jsp 하고 필요 없는 항목들은 좀 삭제를 하겠습니다. 저장을 하고요. 그리고 role util을 통해서 체크를 추가하겠습니다. 모델 1 방식으로 개발을 하게 되면 모델 2 방식에서의 체크 로직이라든가 보안 로직들이 다 사용할 수 없는데요. 이렇게 if문으로 role 체크를 해주면 모델 1 방식에서도 유사하게 체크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페이지를 한번 호출을 해보면 session.jsp 호출이 되는데요. 타이틀을 한번 세션으로 바꿔볼까요? 그리고 Value 값을 세션에서 가져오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o.get session 해서 키 값을 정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하면 세션에서 값을 가져오게 됩니다. 현재 세션에 값을 넣은 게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표시가 안 되는데요. 한번 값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을 하면 여기서 만약에 request object null string 이 아니면 타이틀이라는 값이 들어오면 ro.set session title이라는 이름으로 .get string 타이틀을 저장하겠다 라고 설정하는 겁니다. 파라미터로 들어온 타이틀을 세션에 타이틀로 저장을 하고 그 저장된 타이틀의 세션을 출력하는 건데요. 원래 세션은 request가 한번 변해야지 세션을 가져오게 됩니다. 따라서 여기서 세션을 저장하면 아래쪽에서 세션을 출력하는 게 원래는 안 되는데요. 내부적으로 이러한 같은 세션에서 같은 transaction에서 이렇게 구현이 가능하게끔 설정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설정을 해보면요. 타이틀이라고 입력을 하고 저장을 하면 다시 새로 고침을 하더라도 세션에 저장된 것이 출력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세션은 이런 형태로 사용을 하고, 그리고 request object 안에 보면 세션과 관련된 여러 함수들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COOKIE도 한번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더를 하나 만들고 cookie라는 폴더를 만들고 그 안에 다시 cookie.jsp를 생성합니다. 유사한 형태이기 때문에 세션에 있는 소스를 복사를 하고요. 그리고 쿠키라고 입력을 해주고 get cookie 점 title 그리고 동일하게 위에서도 set cookie 라고 입력을 해줍니다. 쿠키에서는 이제 파라미터로 추가로 60초에 60분에 24시간이라고 주면 24시간 쿠키가 설정되어 있는데요. 일단 확인을 먼저 해보면 탭을 하나 새로 띄우겠습니다. localhost에 쿠키에 cookie.jsp 오타가 있는데요. .jsp라고 설정하면 여기에는 쿠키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save 할 때 우리가 save를 안 바꿨는데요. 쿠키에 cookie.jsp 다시 한번 새로 고침을 하고 쿠키라고 입력하고 save를 하면 저장이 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다시 새로 고침하면 쿠키에서 데이터를 가져오게 되어 있습니다. 쿠키랑 세션이랑 차이는요. 둘 다 한번 비교를 해보면 둘 다 저장된 내용이 보여지는데 창을 닫고 다시 브라우저를 열게 되면요. 먼저 세션은 이 창이 닫히면 같이 세션 값도 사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쿠키 같은 경우는 우리가 24시간 동안 등록이 되게끔 설정을 해줬기 때문에 보시는 것 같이 쿠키가 나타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보안적인 측면에서 보면 외부에 노출돼도 상관이 없는 것은 쿠키를 사용해도 되지만 외부에 노출되면 안 되는 정보는 세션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까지 모델 1 방식으로 쿠키와 세션을 등록하고 읽어오는 부분에 대해서 확인해 보았습니다.